게이밍 조립PC 인기상품 추천 TOP six. 이 제품은 피씨오브플레이어 컴퓨터 게이밍 조립컴퓨터 올인원 풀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고사양 피씨로 오버워치나 피파와 같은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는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이 조립 피씨는 인텔 또는 에이엠디 씨피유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정확한 모델과 세대는 상세 이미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과 오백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제공해 다양한 게임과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는 데 무리가 없겠죠. 모니터와 키보드, 마우스 등 기본적인 게이밍 기기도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설치 과정도 정말 간단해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세팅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나 케이씨 인증 정보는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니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게임을 즐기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왕가 피씨, 게이밍 데스크탑, 즉 하이엔드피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아이 세븐 씨피유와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칠십 슈퍼 지피유를 장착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 덕분에 빠른 부팅과 게임 로딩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백구십사 밀리미터 엑스 사백십삼 밀리미터 엑스 사백오십사 밀리미터로 공간 활용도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포장 상태가 정말 깔끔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여 게임에 집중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알지비 조명과 화이트 케이스 디자인이 세련되어 눈길을 끌죠. 고사양 게임을 원하신다면 이 피씨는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여러분의 게이밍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바른컴퓨터 게이밍 컴퓨터 풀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롤, 서든어택, 배틀그라운드, 피파 같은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강력한 피씨 세트예요. 먼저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서 빠른 부팅 속도를 자랑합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모니터와 마우스, 키보드까지 포함된 풀세트 구성이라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엔비디아 지포스 그래픽 카드 덕분에 게임 성능도 기대 이상이에요. 제품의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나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도 제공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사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른컴퓨터 게이밍 컴퓨터 풀세트 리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은 바로 셋빙 PC 윈도우 포함 고사양 조립식 컴퓨터입니다. 이 컴퓨터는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와 hexacore 씨피유를 장착하여 빠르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램 용량은 무려 십육 기가바이트로 멀티태스킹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제품은 게이밍과 그래픽 작업 모두에 적합한 최적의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상품으로 조립식이라 설치도 매우 간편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고 고객센터도 친절하게 운영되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셋빙 PC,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최고의 컴퓨터 경험을 누려보세요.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고객님, 이 제품은 바로 피씨스토어 화이트 감성 어항 피씨입니다. 이 피씨는 라이젠 오 칠오공공 에프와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영상 편집이나 게임을 할 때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램 용량이 무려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멀티태스킹이 걱정 없어요. 에스에스디로 빠른 저장 속도까지 갖췄습니다. 디자인 또한 화이트 감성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수냉쿨러로 소음 걱정도 없으니 조용한 환경에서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스펙을 갖춘 이 제품, 정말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바로 호스트컴 조립컴퓨터 게이밍 PC 데스크탑 본체입니다. 이 제품은 십육 기가바이트의 그래픽카드 메모리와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장착하여 게임 성능이 뛰어납니다. 메인보드 칩셋은 비육오공으로 최신 기술을 적용했으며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로 더욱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팔오공 더블유의 강력한 파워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국산 제조로 품질도 확실합니다. 그리고 무상 일 년 보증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고 설치 난이도도 쉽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호스트컴 게이밍 피씨를 선택해보세요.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알림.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